이야, 미친 거 아니야? 이거 이 분 동안 여기 놀아야 되는데? 안 다치게? 그러니까 흔들려야겠는데? 자, 우리 대장.
이 분만 버텨요, 이 분만.
우리 대장.
은근 아빠만 좋지 체력 없어요. 안 돼.
팔 뽑히면 안 돼. 팔만 안 뽑히면 돼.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미친 것 같아. 이거 어떻게 버텨?
아까 벌써 사십 초 지났어, 사십 초.
오래 버티기 싸움이야 이거.
일 분.
방어만 일단 방어.
움직여야 돼, 움직여야 돼. 힘으로 하는 건 한계가 있어요.
다리. 뭐야? 아, 다리.
계속 범프 치고. 아이고. 아, 오케이.
바로 바로.
<laughs> 계속, 계속. 바로 다음.
너가 일 분 이십 초 버텼는데 우리가 너랑 버틸 거 아니야?
하세요, 하세요. 준비 시작.
힘 아껴. 최종 경기 힘 아껴. 이 내가 나중에 너한테 모든 칩을 너 체력이 하나도 안 빠진 거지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너 삼십 초, 삼십 초. 나이스.
자, 계속, 계속. 자, 시작. <laughs> 아이씨, 뭐, 뭐야, 이거.
모르겠네.
화이팅.
맞겠지, 맞겠지. 그냥 빼.
삼각 두 번. 야, 이 분 버티면서 뛰어 빨리. 앉아 계잖아.
관장님 나면 답 없어요, 씨.
삼각 두 번.
멀었다. 바로
계속 움직여야 돼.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움직이만. 아, 오케이. 그거, 아, 그 움직여야 돼. 움직여야 돼. 움직여야 돼. 범프, 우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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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겁, 오빠만 겁나요. 우빠만. 우빠 하세요, 우빠. 심해, 심해 안 돼. 엠 좆된다고. 아씨, 좆됐다.
니 근데 안 되면 탭이야. 안 되면 탭.
아.
사십이 이분인데?
나 끝났나? 나, 나 들어갈게요. <laughs> 자.
야, 헬멧 카메라 가는 중. 파이팅! 마지막이다. 레드 셔츠. 레드 셔츠. 피로 물든. 와, 삼보
Butterfly 버튼. 안 돼. 오케이.
저기서 어떻게 저렇게 가냐 근데.
여기서 엉덩이 돌아가면
들어 들어. 아, 들어 들어.
날라간다.
오.
안 돼. 오케이.
씨발, 어떻게 경우의 수가 저렇게 많을까?
좋다.
<laughs> 어떻게 오, 어떻게 경우의 수가 저렇게 많을까?
사진
<laughs> 저 뭐야 저거? 어, 팔 뜯긴 줄 알았네. 뭐야, 몇 수가 저렇게 또 안 꺾여.
아, 다리가 너무 좋다네.
좀 자세가 다르다. 나이스 파운트.